자, 제가 오늘은 부산시 금정구 장전동에 내려와 있습니다. 여기는 장전동은 부산대가 있죠. 앞쪽으로 제가 앵글을 당겨서 보시게 되면은 부산대 삼거리라고 해서 바로 앞쪽으로 부산대 정문이 보이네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부산시 금정구 그 장전동 삼거리 부산대 그 대학가 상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저번 달에 그 연제구 연산동에 온달집 연산동점이 오픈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그 무렵에 같이 여기도 원래 그 계약을 해서 인테리어가 진행이 됐는데, 온달집이 좀 내부 사정이 있어가지고 인테리어가 거의 한 2달 정도가 지연이 된 것 같아요. 그러는데 이제 우여곡절 끝에 해가지고 이번에 지금 마무리가 돼가지고 그랜드 오프닝을 앞두고 있다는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어디 가나 이 상권을 비교를 했을 때 키포인트가 뭐냐면, 롯데리아나 맥도날드하고 안경샵이 있는 곳이 가장 큰 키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 지역에서 가장 큰 그 먹자 상권이랄지 그 상권이 살아있는데, 여기도 역시나 갤러리아 안경샵이 굉장히 크게 있네요. 갤러리아 안경샵하고 롯데리아 장전동점이 이렇게 서로 마주보기로 되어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여기 사거리가 가장 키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본에 부산시 금정구 장전동에 온달집 부산대점이 오프닝을 앞두고 유니콘 시스템하고 MOU를 체결하고 제반 집기용품을 설치했다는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이 지나가서 제가 계속 찍기가 그러네요. 자, 갤러리아 안경골목을 끼고 들어가면 됩니다. 안쪽으로 같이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는 그냥 지나칠 수가 없게 되었네요. 자, 역시나 42여 년 전통 숙성맥주 해가지고 역전할맥 부산대점이 248호점이라고 되어 있네요. 부산대점이 있습니다. 부산대점 바로 옆쪽으로 온달집이 이렇게 인테리어를 지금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참 희한한 것이 저희 그 온달집이 들어간 데를 보면은 역전할맥하고 굉장히 많이 이렇게 동선이 겹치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역전할맥 부산대점하고 온달집이 바로 옆 건물로 이렇게 붙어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걸어가서 보게 되면은 드디어 간판이 이렇게 올라간 걸 보여주고 있죠. 온달집 부산대점이라고 이렇게 간판이 올라갔네요.
자, 온달집은 컨셉이 뭐 많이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다시피 온달집 부산대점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연녹색 인테리어 컨셉에다가 이렇게 채널 간판을 멋들어지게 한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 지금 한참 인테리어가 막판으로 지금 이렇게 치닫고 있는데, 온달집 예전 허름한 동네 포장마차에서 연탄불에 구워지던 그 맛, 그러한 컨셉을 지향하는 것이 온달집 컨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온달집은 예전부터 우리가 그 감성포차 안주 개념이라고 하죠. 감성포차 4대 천왕이라고 할 수가 있는 닭다리살 닭똥집, 무뼈닭발 양념꼼장어, 이것을 우리가 가장 그 포장마차에서 예전부터 즐겨 먹었던 안주예요. 요것을 이제 온달집은 레알 100% 숯불 포장마차를 실현했다는 것이 온달집의 가장 큰 키워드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기존에는 이러한 그 닭다리살 닭똥집, 양념꼼장어, 무뼈닭발을 우리가 주방에서 웍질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중국식 큰 그 팬에서 웍에서 그것을 이렇게 볶아낸다든지 이런 식으로 했는데, 온달집은 그렇게 주방에서 웍질 해가지고 이렇게 볶아내는 타입이 아니고 레알 100% 참숯 초벌에서 완벌까지 내는 시스템으로 냈다는 것이, 그래서 대한민국 1등 숯불 포차구이 전문점이라는 그러한 어떤 타이틀을 또 이렇게 획득한 것이 온달집 컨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이드 메뉴로 가게 되면 치즈떡볶이, 심야오뎅탕, 간장마이밥, 심야 우동 이런 또 메뉴가 있네요. 온달집은 이제 대부분이 온달집은 컨셉 자체가 메뉴가 거의 12,000원대 가격이에요. 근데 지역마다 약간씩의 그 상권이랄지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12,000원을 받는 집이 있고 또 11,000원을 받는 집이 있다는 거, 그것은 또 이렇게 지역 상권에 따라서 이렇게 메뉴 구성을 해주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나 천장에는 이렇게 그 좀 우리가 예전에 포장마차 컨셉을 보여줄 수 있는 무지개 등이 알록달록한 이렇게 무지개 등이 천장을 수놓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테이블 자체도 우리가 그냥 그 접이상이라고 하죠. 대포상이라고는 그러한 상을 깔고 옵니다. 그래서 이 내부 인테리어에다가 너무 이렇게 무게감을 많이 두지를 않아요. 가볍게 와서 들려서 이러한 것들 우리가 소주 한 잔, 어차피 여기는 식사집이라기보다는 2차 안주 개념으로 접근을 했기 때문에 감성포차 안주 개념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닭다리살 닭똥집, 무뼈닭발 양념꼼장어를 레알 100%. 그래서 여기는 상부에 지금 보시다시피 어떤 후드 닥트 시설이 없어요. 왜냐하면 주방에서 초벌에서 레알 100% 초벌에서 완벌까지 숯불 직화구이를 해서 서빙을 해주기 때문에 테이블에서는 구워 먹는 시스템이 아닙니다. 물론 이제 숯은 한두 이렇게 덩어리 정도를 이렇게 화로에다가 올려서 나와요. 그것은 이제 그러한 컨셉을 보여주기 위한 거지 거기서 뭐 구워 먹는 용도는 아니거든요. 그래도 또 이렇게 석쇠채 준다는 거, 멜라민 접시나 이런 접시가 아니고 석쇠에다가 이렇게 100% 완벌된, 초벌에서 완벌된 닭다리살 닭똥집 무뼈닭발 양념꼼장어를 석쇠에다가 올려가지고 화로에다가 그러한 식으로 서브를 해주고 있다는 거, 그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달집 같은 경우는 여기도 이렇게 평수가 상당히 너부대하니 지금 한 40, 50평 정도 이렇게 평수가 되는 것 같아요. 요 근래 오픈한 가게 중에서는 그래도 상당히 대형 업소로 들어가는데, 온달집은 컨셉 자체가 주방 안쪽에다가 그 유니콘 참숯 직화훈연 초벌기를 설치하는 케이스예요. 유니콘 참숯 직화훈연 초벌기가 보통 보면은 이제 주방에다가 설치하는 집, 홀에다가 설치하는 집, 그 다음에 입구 쪽에다가 설치하는 집, 이렇게 크게 세 종류로 구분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앞쪽에 입구 쪽에 만약에 그러한 어떤 테라스 공간이랄지 이런 야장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나오면은 가급적이면 앞쪽으로 빼는 것이 어떤 퍼포먼스랄지 임팩트한 효과를 노려볼 수 있게 된다는 거, 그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온달집은 본점부터도 그래가지고 주방 안쪽에다가 설치를 해서 거기서 이렇게 내고 있다는 거, 같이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이 아직 그 조명시설이 안 돼가지고 좀 화면이 좀 어둡게 나오는 점 양해 바랍니다. 지금 여기도 보시다시피 주방 안쪽에다가 이렇게 유니콘 참숯 직화훈 초벌기 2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마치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처럼 대따만하게 멋있게 이렇게 세팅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온달집 같은 경우는 본점부터 지금 이제 38호점인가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 유니콘 시스템하고 MOU를 체결하고 유니콘 참숯 직화훈 초벌기 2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이렇게 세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유니콘 초벌기 같은 경우가 가장 특징이 레알 100% 참숯구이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밀폐된 공간, 주방이랄지 홀이랄지 이러한 밀폐된 공간에서 참숯 초벌에서 완벌까지 낼 수 있는 것이 유니콘 초벌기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부에 본체 바디가 있고 중간에 삼면에 보면 이렇게 유리 부스가 있죠. 강화유리 부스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상부로 가게 되면은 이렇게 하우스형 후드까지, 이게 1대1대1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간혹 가다가 오늘도 전화가 왔는데 하부에 이거 본체만 가지고서 주방에서 할 수 있지 않느냐. 왜냐면 주방에 우리가 된장찌개를 끓이는 가스 간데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다 할 수가, 위에 후드가 있고 그러는데 유니콘 초벌기도 밑에 하부에 본체 바디만 이렇게 주방 안에다가 설치를 해서 할 수 있지 않느냐, 그러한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근데 저희가 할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구조가, 시스템 자체가 저희는 강제 송풍 방식이거든요. 이 초벌함 내 <coughs> 쪽에다가 1대1로 그 송풍기가 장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송풍기로 그 숯불의 세기랄지 강약 조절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그 송풍 시스템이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이러한 식으로 완전히 밀폐된 구조로 하지 않으면은 사실상 힘든다는 겁니다. 제가 그런 것은 실전 시연하는 것을 여러분이 유튜브에서 검색해서 한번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게 그럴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것을 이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하부의 본체 바디, 중간에 강화유리 부스, 상부에 이렇게 하우스형 후드까지 이렇게 해서 이제 외부로 250파이 spiral duct를 해서 그 건물이 뭐 1층이 됐든 3층이 됐든 5층이 됐든 옥상까지 독립라인으로 spiral duct, 입상 덕트를 별도로 해야 된다는 것. 그게 꼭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것만 갖다 놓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주방에 그 찌개를 끓이는 가스 간데기도 다 덕트 시설을 하지 않습니까? 배기 덕트 시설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유니콘 초벌기도 유니콘에서 이러한 식으로 하우스 모양으로 이렇게 부스 후드형으로 여기까지만 세팅을 해드립니다. 세팅을 하게 되면 덕트 업체를 선정을 해가지고 그 건물의 옥상까지 반드시 250파이 spiral duct를 사용해 가지고 독립라인으로 공사를 해야 된다는 거, 그게 필수적이라는 거, 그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지금 여기를 보면 이게 서스 봉석쇠라고 그래요. 서스 봉석쇠가 우측에 하나, 좌측에 하나가 돼 있죠. 이게 두 개가 있으면 2구형이고 하나가 있으면 당연히 1구형이라고 하겠죠. 그래서 1구형, 2구형, 3구형 이렇게 해서 이게 4구, 5구, 19까지 저희가 세팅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요런 하부에다가 이러한 grilling 석쇠를 깔아놓고 하는 것을 직화훈연 초벌기라고 저희가 명명을 하고, 어떤 320 겹석쇠, 280 겹석쇠나 해가지고 겹석쇠로만 고기를 굽는 거, 이것을 저희가 담양식 직화훈연 초벌기 또는 석갈비 초벌기라고 또 그렇게 명명을 다르게 또 명칭을 해서 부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또 구분하는 것이 처음에 저희한테 이렇게 어떤 discussion을 할 때 굉장히 그 부분에 대한 질문이 많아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여러분이 유니콘 초벌기나 초벌기, 유니콘 시스템을 검색을 하게 되면 유튜브에 제가 1500개를 포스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실전 시연하는 것도 많이 올려놨으니까 일단은 유튜브에서 실전 성공 창업원 사례 동영상을 많이 보시는 것이 어떤 이해의 폭을 넓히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온달집 같은 경우도 감성포차 안주 개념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닭다리살 닭똥집, 무뼈닭발 양념꼼장어를 여기에서 레알 100% 참수 초벌에서 완벌까지 하는 시스템으로 제공을 해주고 있어서 아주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케이스가 온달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아직 준비가 안 돼가지고 실전 시연하는 모습은 제가 다음에 next coming soon 해가지고 멋진 모습을 한번 뿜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부산시 금정구 장전동, 여기가 지역은 장전동인데 부산대 대학가 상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온달집 부산대점이 드디어 그랜드 오프닝을 하게 됐다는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멋진 소식으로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유니콘 시스템의 이러한 대한민국 1등 숯불 참수 초벌구이 전문점을 전문적으로 해주는 업체가 유니콘 시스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온달집과 함께 우리가 실전 성공 창업하는 사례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가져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부산시 금정구 장전동 온달집 부산대점이 그랜드 오프닝에 됐다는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 시스템 신찬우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쌈을 퍼먹으면은 요리를 안 해. 생활관에 들어가가지고 그냥 누워서.